다낭왕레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 현재 시각 오전 아홉 시 십이 분 다낭왕레오의 냠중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서 약 밑에 남서쪽에 위치한 Tiệm Bò Kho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 좀 주문 좀 해볼게요. Cho tôi hủ tiếu bò kho không ngon.
Không phải ngò.
Không ngon. <laughs> And thêm trứng ôm là egg.
À, thêm chưa
Thêm trứng. Yeah. Cảm ơn. <laughs> 어쨌든, 어쨌든 해결했습니다. 메뉴판이고요. Tiệm Bò Kho라고 되어 있네요. Bò kho 기억하시죠? 소고기 스튜입니다. 근데 제가 시킨 게 뭐냐면은 호치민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메뉴였죠. Bò kho 그 소고기 스튜에 면이 들어갔는데 hủ tiếu 면이 들어갑니다. Vermicelli, 제가 즐겨 먹는 남부식 쌀국수에 들어간다는 그 쌀국수 면이죠. 그 다음에 bò kho인데 mì trộn이라고 해서 instant noodle, 라면, 라면 면발이 들어간 이 세 가지 종류가 있고, 토핑을 얘기했는데 어, ôm lá, trứng ôm lá 요거 시켰어요. Trứng ôm lá, 계란 후라이. 가게 맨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는 이거 그냥 테이크아웃 전문점인가 했는데 여기 이렇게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hủ tiếu bò kho 소고기 스튜 쌀국수고요. 가격은 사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원입니다. 구성은 지난 영상에 보셨듯이 이렇게 소고기 들어가 있고, 면, 그 hủ tiếu 비빔쌀국수에 들어가는 그 면 맞습니다. 파스타의 일종 쫄깃쫄깃한 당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hêm trứng이라고 해서 여기에 계란 후라이 하나 추가시켰어요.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서 넣어 먹을 거예요. 이러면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양파 주셨거든요. 양파 좀 이렇게 싹 넣을게요. 양파는 넣으면 맛있지. 생양파입니다. 아, 맛있겠다. 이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냥 소고기 스튜 bò kho도 맛있는데 그 호치민에서부터 맛있게 먹었었던 이걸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요. 제가 이 면을 진짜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퍼진 면, 약간 좀 뚝뚝 끊긴 면을 생각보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탄력 있는 면, 당면 느낌 스타일 좋아합니다. 얘가 그래요.
음. 보코마다 다 스타일이 다른데 제가 그동안 먹었던 보코 중에서 가장 안 달아요. 맛이 떨어진다는 게 아닙니다. 어, 이런 스타일도 있네요. 얘는 잠깐만 한 번만 더 먹을까? 음. 아, 이건, 이건 또 뭐지? 아, 아니 보통은 소고기 스튜를 약간 좀 달달하게 하거든요. 여기는 좀 간간하게 합니다. 와, 이건 또 새로운 경험이네요. 역시 미식의 세계는 넓고, 계란을 좀 이렇게 해서 면이랑 같이 먹을게요. 맛있어 이거. 음. 음. 와, 아니 오히려 안 다니까 물린다는 그런 느낌도 없고, 어, 맛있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스타일이 식당마다 이 소고기 스튜를 어떻게 끓이냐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우리 저기 뭐야 친구 집 놀러 가면은 똑같은 음식 소불고기 같은 거 먹어도 어떤 집은 되게 달고 우리 집은 좀 덜 달게 하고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약간 그런 겁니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지금 처음 고기 먹었거든요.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와, 고기에서 살짝 달달한 맛이 나오니까, 아니 대박인 게 다른 소고기 스튜집은 그냥 국물부터가 좀 달아요. 고기는 말할 것도 없고, <gasps> 여기는 면이랑 고기랑 같이 먹는 순간 밸런스는 이게 훨씬 좋습니다. 게다가 저 계란 후라이까지 시켰으니까 여기에도 이 고소함이, 음, 당근에서도 달달한 맛 올라와. 양념장을 따로 주셨는데 오늘은 try 해보진 않겠습니다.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면이랑 진짜 맛있다. 음, 음, 납득이가. 음, 그 당근이랑 계란. 음, 음, 음. 계란 시킨 게 신의 한 수 같습니다. 와, 겁나 맛있네. 이번엔 이거 네 개. 면에 고기에 당근에 양파까지. 음, 음, 음. 감히, 감히 한 말씀 거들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여기가 다낭에서 먹은 소고기 스튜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음, 음, 기분이 좋아요. 맛있는 식당을 또 발견했습니다. 음, 당근 죽인다. 음, 음, 양은 그래도 막 푸짐하다 그런 느낌은 안 드니 좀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 사리 추가 같은 거 다 있습니다. 추가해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음. 준니 섹시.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 <clears throat> 오케이. 현재 시각 오전 아홉 시 오 분 다낭왕레오의 냠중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서 북쪽에 위치한 팜반동 한인타운에 위치하고 있죠. Mộc Viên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서 먹을까요? 안에서 먹을까요? 한다면 음... It's okay? Oh, good. Thank you. 에어컨이 나오네요. Cho tôi phở bò Thailand, uh, medium size, không ngò, and seafood spring roll, hai cái. 잠깐 메뉴판이 이렇게 있습니다. 분짜 이렇게 있고 가격은 사만 오천 동, 오만 동. 가운데는 반미입니다. Bánh mì. 이만 동부터 삼만 동 또르륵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대체적으로 굉장히 로컬스럽고 가격 좋네요. Spring roll이죠. Crab 해서 shrimp, pork, 그 다음 제가 시킨 seafood hải sản 이만 동에서 비싼 거는 오만 오천 동까지. 야, 저건 뭐냐? 엄청 크게, 뭐 엄청 크게 나오나 봅니다. 그 다음에는 쌀국수. 저는 식당에 Thái Lan 이거 보이면은 무조건 이것만 시킨다고 했습니다. 아, 지금 정전이네요. 불이 갑자기 다 꺼졌습니다. 저는 상관없어요. Phở bò nem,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가장 익숙한 양지 쌀국수. 가격은 똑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가격이 이렇게 똑같다? 그러면은 한 번 더 공정을 거친 웍에 볶은 stir fried를 무조건 먹습니다. Phở bò tài는 약간 미, 어, rare로 익힌 소고기를 넣어서 먹는 거고요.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phở bò Thái Lan, 그죠? 소고기 볶음 쌀국수고 medium 사이즈로 시켰으며 가격은 삼만 오천 동, 우리나라 돈으로 천팔백 원. 일단은 국물 색깔이 음, 리국수에서 먹었던 그 고동빛 색깔은 아닌데 일단 섣불리 판단하긴 그릅니다. 냄새를 한번 맡아보고 국물 맛을 한번 봐야겠네요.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자, 현지인 따라하기. 다다다 레몬즙을 싹 한번 세척해주고 일단 국물부터 오리지널 국물을 좀 먹어볼게요. 일단 국물 색깔은 고동색은 아닙니다.
음, 와, 여기 되게 짜다. 어이구, 다진 마늘. 다진 마늘하고 매운 고추 두 개로 해서 약간 좀 짠맛을 좀 잡아야겠습니다. 얘는 딱 봐도 매운 칠리죠. 매운 양념장 가게마다 있는 이 정도만. 지금 여기는 다진 마늘이랑 매운 고추 넣었고 매운 다대기 양념장 넣었습니다. 조금만 더 익혔다가, 이게 제가 립국수에 있는 그 국물색만 보다가 이걸 보니까 살짝 당황스러운데, 아, 오케이. 짜니까 임시방편으로 약간 맛을 희석시킵시다. 숙주. 얘는 생숙주 같습니다. 데치진 않았고 숨이 안 죽어 있어요. 탄탄합니다. 최대한 짠맛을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조합해서 먹는 맛은 어떻게 변했을지. 음, 음, 음. 간 완벽하게 잡혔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국물 먹는데 짜다 싶으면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그 짠맛을 좀 잡으세요. 생야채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간이 좀 더 희석되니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좀 완벽해졌습니다. 맛있네. 아, 매콤 칼칼하니. 음, 생육추를 세척만 했기 때문에 식감이 굉장히 아삭아삭합니다. 스프링롤 지금 두 피스 시켰습니다. 제가 저번 분짜 영상에서 그 주인 아저씨가 분짜에 스프링롤 넣어서 먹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영감을 얻어서 이번에는 이 쌀국수에다가 하나는 스프링롤에다 먹고 하나는 그냥 일반 이 칠리 소스에다가 찍어서 먹을 겁니다. 두 가지만. 음, 다 먹어가면 안 되는데 좀 천천히 먹을까요? 한 입만 더 먹고. 뭔가 어떤 음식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맛이 아니면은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제조해서 최대한 맛을 끌어올리십시오. 음. 아, 적당히 칼칼한 게 이 짠맛을 더 잡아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해산물 스프링롤이고요. 이렇게 해서 크게 한 피스인데 이제 두 개로 잘라주신 거죠. 이렇게 해서 두 피스 총 네 개 나왔고, 가격은 개당 이만 오천 원, 다 합쳐서 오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오백 원. 그리고 여기도 스프링롤에 찍어 먹는 이거, 그때 제가 저기 소고기 죽에서도 봤었던 이런 점도 비슷한 걸쭉한 칠리, 칠리 고추장 여기도 내어주셨습니다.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두 개는 이렇게 넣어서 먹고 하나는 그냥 소스에 이렇게 딱 찍어서.
음, 아, 이 집, 이 집 소스도 매력적이네요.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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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맛있다. 역시 이, 이 칠리 고추장도 이 양념장도 이 가게마다 다 비법이 다른가 본다. 맛있어요. 음, 이 집 짜조도 진짜 맛있다. 자, 요렇게 쌀국수 국물에 같이. 음, 두 피스 시키길 잘했습니다. 아, 겁나 맛있네. 이게 넣어 먹는 거 진짜 매력적인데. 쌀국수에 넣어 먹는 거 진짜 맛있다. 이번엔 같이 이렇게 싹 해서. 음, 음. 아, 짜조 하이산 진짜 괴물이네. 음, 맛있네요. 맥주에다 먹었으면 진짜. 근데 약간 저는 국물 있는 요리에다가 맥주는 잘 안 먹어서 아쉽네요. 만약에 여기가 비빔쌀국수나 아니면 여타 다른 거였으면 먹었을 텐데. 그러면 어? 분짜는요? 분짜에는 맥주랑 같이 드시던데. 그거는 일단 국물을 해치우지 않지 않습니까? 아, 이제 소리 들리십니까? 진짜 제대로 튀겼어요. 가게가 정전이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가 하네요. 음, 뭔가 진짜 빵가루로 튀긴 것 같아요. 겉은 고로케처럼 따다닥 따다닥 합니다. 튀김가루를 좀 얼, 얼핀 것 같아요. 아, 엄청 크리스피해요. 음, 맛있다. 음, 음. 아, 스프링롤이랑 쌀국수 이렇게 시켰는데 두 개 합쳐서 사천삼백 원입니다. 정말 섹시한 나라가 아닐 수가 없어요. 아까우니까 한 번 더 비워 먹어야지. 마지막 라스트 싹 해서 싹.
아, 또 막 뭐냐 머리를 막 거들어 막 그리고 그래가지고 전화를 말해.
음, 진짜 맛있는 고로케 먹는 것 같아.
너 좋아할게요. 맨날 맨날 어? 유씨 유씨 하지 말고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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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한테 좀 얘기 좀 하래.
아, 음,
내가 그 얘기 했거든. 아, 민성이가 그때 뭐야?
아,
그때 그때 뭐야?
아, 아, 배불러. 후, 쌀국수 짜줘. 준니 섹시.